한뼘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알리는 한뼘지기 최상대입니다. 오늘은 작은 일에도 감사하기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잠시 멈추고 감사라는 단어를 조용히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? 우리는 보통 큰 성과나 특별한 사건이 있어야 감사할 이유가 생긴다고 생각하곤 합니다. 하지만 삶을 조금 더 가볍고 단단하게 만드는 힘은 의외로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보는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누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. 첫째, 당연하게 지나온 순간을 다시 바라보는 것입니다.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었다는 사실, 따뜻한 물로 세수를 하고 무사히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는 것. 이런 일들은 늘 반복되다 보니 원래 그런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. 하지만 잠시만 생각해보면 이 또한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바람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중 늘 그래왔지 하고 넘겼던 순간 하나를 떠올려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그 장면에 조용히 그래도 고맙다라는 말을 붙여보시면 어떨까요? 그 짧은 감사 한마디가 하루의 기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줄지도 모릅니다. 둘째는 불편함 속에서도 한 가지 감사할 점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. 삶에는 늘 예상치 못한 불편이 찾아옵니다. 기다림이 길어질 때도 있고 일이 마음대로 풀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다만 그 상황 속에서 딱 한 가지만 감사할 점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예를 들어 기다림 속에서도 잠시 숨을 고를 수 있었다든지 실수 덕분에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겠다는 깨달음을 얻었다든지 말입니다. 불편함을 없애려 하기보다 그 안에서 작은 의미 하나를 발견하는 연습이 마음을 덜 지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셋째는 하루를 마치며 작은 감사 한 줄을 남겨보는 것입니다. 하루가 끝날 무렵 아주 짧은 문장 하나만 적어보는 것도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무사히 마쳤다. 누군가의 한마디가 위로가 되었다. 생각보다 잘 버텼다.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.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다만 스스로에게 오늘도 수고했다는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 작은 기록이 쌓이다 보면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감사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작은 일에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더 크게 바꾸려는 결심이 아니라 지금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 하루 아주 사소한 한 가지에라도 감사의 마음을 살며시 얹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
그 한 뼘의 감사가 우리 마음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기적같이 주어진 오늘도 감사를 통한 긍정의 에너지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